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JTBC 뉴스룸을 시작합니다. 12.3 불법계엄 당일 노상원 씨가 소집한 내란 모의 장면을 JTBC가 최초로 확보했습니다. 성범죄 혐의로 전역한 역술인 노상원, 마치 사령관이나 된 것처럼 대한민국을 뒤흔들 획책을 꾸미던 모습이 담겼습니다. 단독 보도합니다. 네, 저희가 확보한 CCTV 화면엔 노상원 씨가 전현직 군인들을 어떻게 다뤘는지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노 씨가 문건을 꺼내놓자 고개를 푹 숙인 채 정신없이 받아 적었습니다. 한 현역 장성은 받아 적으려고 매장에서 급하게 볼펜을 빌리기도 했습니다. 정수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전 정보사령관 노상원 씨와 그 다음에 도착한 예비역 대령 김용군 전 국방부 수사본부장이 마주 앉은 모습입니다. 노 씨가 문건을 내밀자 김 전 본부장은 고개를 푹 숙인 채 작은 종이에 부지런히 받아 적습니다. 김 전 본부장은 노 씨가 여론조작 과정을 설명하는데 이해가 안 돼서 하나씩 받아 적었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그 뒤에 도착한 준장인 구삼회 당시 육군 기갑여단장은 롯데리아 매장 직원을 찾아갔습니다. 구준장은 당시 상황에 대해 휴가 중이라 안경과 볼펜도 없이 나와서 롯데리아 직원에게 펜을 빌렸다고 진술했습니다. 그 뒤에는 구준장도 김 전 본부장처럼 노 씨가 앞에 내민 문건을 받아 적습니다. 이렇게 예비역 대령과 현역 장성은 한동안 민간인에 불과한 노 씨의 비상계엄 계획을 메모하느라 바빴습니다. 구준장은 노 씨가 가지고 온 문건을 경찰 조사 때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꼼꼼하게 문건을 살핀 듯 문건의 형식과 함께 글자의 굵기까지 기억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합류한 준장인 방정환 전 국방부 전시작전권 전환 TF장은 그날 노 씨의 커피 심부름까지 했습니다. 방 준장은 노 씨가 커피를 마시고 싶다고 해서 커피 4잔을 사왔고 신용카드로 결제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노 씨는 방 준장에게 엄지를 들어 보였습니다. 롯데리아에 들어오면서 CCTV부터 살핀 노 씨는 비상계엄이 실패로 돌아가자 내란 모의를 은폐하려 했습니다. 구준장은 노 씨가 CCTV 작업하면 나올 수 있으니 진급 얘기 나눈 것으로 해주라고 말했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김 전 본부장도 노 씨와 진급 얘기를 나눴다고 진술했다가 경찰이 롯데리아 CCTV를 제시하자 당시 상황을 털어놨습니다. JTBC 정수아입니다.
네, 이처럼 불법 계엄의 그날 노 씨와 전현직 군인들이 롯데리아에서 머리를 맞댔습니다. 그로부터 6시간 뒤 대통령은 계엄을 선포했고 군은 선관위에 투입됐습니다. 대한민국을 뒤흔들 모략을 짜던 이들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이어서 김혜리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지난해 12월 3일 오후 민간인이던 전직 정보사령관 노상원 씨는 경기도 안산의 롯데리아로 전현직 군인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되기 불과 몇 시간 전이었습니다.
오후 2시 40분쯤 가장 먼저 모자를 쓴 노 씨가 롯데리아로 들어옵니다. CCTV를 확인하려는 듯 주위를 살핍니다. 자리에 앉은 노 씨의 양손에는 휴대전화기가 각각 들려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한 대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받은 비화폰으로 추정됩니다. 9분 뒤에는 예비역 대령이던 김용군 전 국방부 수사본부장이 도착해 자리에 앉습니다. 이어서 준장인 구삼회 당시 육군 기갑여단장과 역시 준장인 방정환 당시 국방부 전시작전권 전환 TF장이 도착하면서 오후 3시 8분쯤 4명이 모두 모였습니다. 이들은 좁은 테이블에 머리를 맞대고 내란을 모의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평일 오후인 만큼 매장은 비교적 한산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경찰 조사에서 당시 상황을 진술했습니다. 노 씨는 민주당이 감사원장, 중앙지검장, 판사를 모두 탄핵하려 하는데 이게 올바른 세상이냐고 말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김용군 전 본부장은 노 씨가 A4 종이 두세 장을 보여줬고 리얼미터 등 여론조사기관들을 대여섯 개 적어와 여론조작을 한다고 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구삼회 준장 역시 노 씨로부터 선관위 확보와 서버 확보란 말은 분명하게 들었다고 진술했습니다. 방정환 준장은 노 씨가 부정선거 수사가 필요하다고 했다며 노 씨가 들고 온 합동수사본부 문건에 단장 구삼회, 부단장 방정환이 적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김용군 전 본부장이 먼저 떠나고 나머지 3명이 동시에 일어서면서 모의는 1시간가량 만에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6시간 뒤에 윤석열 전 대통령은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노 씨의 계획대로 계엄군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투입됐습니다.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이 비상계엄을 통해 망국의 나락으로 있는 자유.
JTBC 김혜희입니다.
지난해 12월 JTBC는 역술에 빠진 민간인 노상원 씨가 롯데리아에서 내란을 모의했다는 내용을 가장 먼저 보도해드렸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게 정말 가능한 것인지 믿기 어렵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CCTV 공개로 이런 의문점들이 해소됐습니다. 이어서 박병현 기자입니다.
JTBC는 지난해 12월 17일 롯데리아 내란 모의를 처음으로 보도했습니다. 민간인인 노상원 씨가 비선 역할을 하며 계엄에 관여한 구체적인 정황을 알린 겁니다. 노 씨가 성범죄로 정보사령관에서 파면됐었다는 점과 역술과 무속에 빠져 있었다는 내용도 추가로 보도했습니다.
그분 철학도 보시고 예능도 하시고
다 터득한 사람이에요. 4명이 다 터득한 사람이에요.
시골에서도 이제 유명하니까 시골에서도 봐주고 그런가 봐요.
내용하고도 장면도 하고.
이런 노 씨를 따라 전현직 군인들이 내란을 모의하고 더욱이 그 장소가 롯데리아였단 사실에 큰 파장이 일었습니다. 영화 같은 이야기라 믿기 어렵다는 반응까지 나왔습니다. 노 씨는 수사기관에서 진술을 거부했고 모의에 참여한 장성들도 부인하거나 말을 아꼈습니다.
구삼회 등과 회의 안 했습니까?
예, 회의한 적은 없습니다.
구삼회 장군이 단장, 예 말씀하셨죠?
예, 수사 중인 상황으로 답변이 제한됩니다.
롯데리아 내란 모의가 찍힌 CCTV는 그동안 있었던 의문점을 한 번에 해소했습니다. 실제 노 씨의 부름에 따라 그의 집에서 15분 거리에 있는 롯데리아로 현역 장성들이 모였습니다. 보기에도 좁아 보이는 테이블에 둘러앉아 중앙선관위 확보와 같은 헌법을 파괴하는 계획을 짰습니다. 특히 그의 말을 열심히 받아 적는 모습까지 고스란히 CCTV에 담겼습니다. 아무도 그의 말이나 계획을 제지하지 않았습니다. 노 씨의 수첩에선 수거 대상으로 꼽힌 정치인과 유력 인사들의 이름이 발견됐습니다. 비상계엄이 계속됐다면 노 씨의 계획이 진행됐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내란 특검은 구치소에 수감 중인 노 씨를 불러 조사하고 있지만 여전히 수사에 협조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JTBC 박병현입니다.
네, 이 사안을 취재 중인 법조팀의 박병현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롯데리아 CCTV 영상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 장면이 확인된 건 이번이 처음이네요.
예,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때가 이 계엄이 선포됐던 지난해 12월 3일 오후 3시쯤입니다.
예.
이 평일 낮 노상원 씨 집 근처에 있던 경기도 안산의 롯데리아에 이 전현직 군인들이 모여서 선관위 장악 계획을 지시받는 모습입니다.
예.
장성급 군인이 고개를 숙이고 노 씨의 지시를 받아 적는 모습을 볼 때 노 씨의 위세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노 씨는 이날 마치 현역 사령관처럼 다음날 아침 시간이 정해지면 수사관들과 출동해 임무를 하라는 꽤 구체적인 선관위 장악 지시까지 내렸습니다.
예. 민간인에게 지시를 받는 현역 군인 장성도 있고요. 상당히 낯설고 사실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 더군다나 노 씨는 불명예 전역을 하고 역술에 심취해 있던 그런 사람 아닙니까?
맞습니다. 노상원 씨는 7년 전 육군 정보학교장 시절 여군 교육생을 성추행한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고 불명예 전역한 인물입니다.
예.
성범죄로 전역한 이후엔 점집에 머무르면서 역술인 노릇을 해왔습니다. 실제 저희 취재진이 만난 역술인은 노상원 씨를 동업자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런 노 씨가 군 수뇌부를 불러 부정선거를 주장하고 선관위 장악 지시까지 내린 겁니다. 이 모임 참석자인 예비역 대령 김용군 전 국방부 수사본부장은 당시 상황에 대해 결연한 분위기를 느꼈고 쎄하다고 느꼈다고 수사기관에 진술했습니다.
예. 노 씨가 장군들보다 위에 있는 듯한 태도로 지시를 내렸잖아요.
맞습니다. 당시 참석자들의 진술을 토대로 당시 상황을 재구성해보겠습니다.
예.
구삼회 준장의 진술입니다. 노상원 씨가 김용군 전 대령에게 이렇게 저렇게 해라 하면 김용군 전 대령이 이렇게 하라는 말이지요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노 씨가 또 그게 아니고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라며 노 씨가 사실상 지시를 내리는 입장이었다라는 게 구삼회 준장의 진술입니다. 구삼회 준장이 볼펜을 빌려 노상원 씨의 지시를 받아 적자 노상원 씨는 3회 너는 머리가 좋잖아. 뭘 그렇게 적냐며 말하기도 했습니다.
예. 그만큼 노 씨가 계엄에 깊숙이 개입했다는 것으로 볼 수 있는 대목이군요.
예, 내란 모의 몇 시간 뒤 비상계엄이 선포됐을 때 윤 전 대통령이 발언한 내용과 비슷한 내용을 노상원 씨가 발언을 했습니다. 노상원 씨는 이날 회의 장소에서 민주당에서 감사원, 중앙지검장, 판사까지 탄핵하는데 이게 올바른 나라냐라고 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당시 발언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예.
판사를 겁박하고 다수의 검사를 탄핵하는 등 사법 업무를 마비시키고
아울러 군 장성들을 교묘하게 협박하면서 지시에 따를 것을 강압적으로 말하기도 했습니다. 93의 준장은 노상원 씨가 따르지 않으면 불이익이 간다, 가족들에게 얘기를 하면 너희들은 끝장이다 라고 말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예, 끝장이다. 입막음까지 지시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보이는 CCTV 화면이 노상원 씨가 롯데리아 매장에 들어선 뒤 CCTV 위치를 확인하는 장면입니다. 노상원 씨는 이 CCTV의 존재를 알고 있었던 겁니다. 계엄 해제 후에 노상원 씨는 93의 준장에 연락해 CCTV는 작업하면 나올 수 있다며 진급 관련한 이야기를 나눴다고 해달라라며 수사에 대비해 사건을 은폐하려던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실제로 김용군 전 대령은 경찰 조사 때 진급 얘기를 했다라고 진술을 했다 뒤늦게 진술을 바꾸기도 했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박병현 기자였습니다. 노상원 씨는 전북 군산에 있는 점집을 수십 차례 찾았습니다. 오늘 특검은 노 씨의 단골 점집을 운영하는 무속인을 참고인으로 불렀습니다. 이른바 계엄 수첩 속 필체가 노 씨의 것이 맞는지를 확인했습니다. 우원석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롯데리아 내란 모의를 주도한 노상원 씨는 전북 군산에 있는 무속인 이선진 씨의 단골이었습니다. 이 씨 휴대전화에 사주 군인으로 번호가 저장돼 있습니다. 노 씨는 비상계엄이 선포되기 1년 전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사주를 물으며 함께 준비 중인 일이 있다고 했습니다.
뭔가 내가 이 사람과 함께 일을 하려고 하는데 그 일이 진행이 되겠느냐를 이제 여쭤보셔서.
내란 특검은 이런 이 씨를 오늘 참고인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지난달 30일 전북 군산에 있는 이 씨의 점집을 방문 조사한 데 이어 두 번째 조사입니다. 특검은 이 씨에게 노 씨의 계엄 수첩을 보여주며 누구 필체인지 물어봤고 이 씨는 노 씨 필체가 맞다고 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노 씨는 과거 이 씨에게 명리학과 같은 역술 강의를 해줬는데 이 씨는 이때 노 씨의 손글씨를 자주 봐왔습니다.
노트 쓸 거하고 노트 어디 어디 보라고 내가 체크를 해줄 테니까 일주 정도 후에 어디까지 공부해 놓으라고 이렇게 공부를 하셔요.
네. 네.
제가 가서 가르쳐 드릴게.
고맙습니다.
계엄 수첩에는 주요 정치인들이 수거 대상으로 기록돼 있었습니다. 또 NLL에서 적의 공격 유도와 같은 계엄을 계획한 정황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 씨가 검찰 조사에서 수첩 작성 여부에 답변을 거부해 끝내 공소장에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특검팀은 노 씨 필체에 대한 이 씨의 진술을 중심으로 계엄 수첩의 증거 능력을 다져나갈 계획입니다. JTBC 오원석입니다.
우리가 이번 계엄 때 제일 이상한 쪽이 바로 수사 2단 노상원 쪽이죠.
음. 어, 네네.
네. 노상원이 제일 이상하단 말이야.
네.
그렇죠?
네.
제일 이상하고 무속과도 관련돼 있고 너무나 진짜 잔인하고 잔혹한 부분입니다.
어. 어.
노상원 부분.
네. 예.
근데 김충식이가 박근혜 정부 때부터 노상원을 알았더라고.
어. 응.
예.
아니 박근혜
김충식이가.
네네.
예.
아니 그러면 좀 됐잖아요. 왜 그렇게 오래부터.
그러니까
예.
네네.
그때부터 알았는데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추미애 의원이 국회에서 한번 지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물증을 갖다가 그 부분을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이 김충식 씨가 성우회 회원들로부터 하나회 출신인 정성길, 유효일, 김묵, 노상원 등으로부터 통일자금 명목의 후원을 2015년에서 2016년 사이에 받게 됩니다. 저기에 봉투에 기재된 노용래라는 이름은 노상원의 개명 전 이름입니다.
와, 와,
어.
2015년, 16년 박근혜 정부 당시부터 김충식과 후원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였단 말이에요.
와, 씨, 뭐야.
뭐야?
이 진짜 너무 소름. 나는 이거 몰랐어요.
와 이거 뭐야?
저는 이게 있었던 거를.
네네. 그 실제 이제 네, 맞습니다.
이번에 공부하면서 한 거야.
노상원의 군 현역 당시 이름이 뭐죠? 노용래죠.
예.
노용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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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진 한번 보시면
네.
와, 나 미친다 진짜.
저 사진에 보시면 대표 노용래라고 적혀 있고요.
예.
그 왼쪽에 노용래 장군이라고 적혀 있죠. 다 공인들이니까 이제 이름을 아마 오픈해도 별 저기는 다 공인들입니다. 알려진 분들입니다.
네.
네.
그 위쪽에 봉투에 보시면 베를린 이스트사이드 갤러리 후원 봉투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음.
베를린 이스트사이드 갤러리는 여행 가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베를린 장벽이 있는 그 갤러리가 <laughs> 그 베를린 장벽 자체가 이제 갤러리죠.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야외 갤러리 중에 가장 긴 갤러리입니다.
음.
1316m인가 뭐 그럴 거예요.
음.
그래서 가장 길고 큰 갤러리로 이제 알려져 있죠. 그런데 거기다가 왜 기부를 하냐, 후원을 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게 뭐냐면 전쟁기념관 있잖아요.
음.
지금 저 대통령실 바로 그 앞에 용산에서 저 베를린 이스트 사이드 갤러리에 대한 그 베를린 장벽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저 이스트 사이드 갤러리 갖고 있는 것들을 들여와서 일종의 기념전을 합니다.
네. 용산에. 네.
그 용산에서.
용산에서
그게 2015년도에 해요.
2015년.
네.
네, 저기 지금 장군들이라고 써 있잖아요.
네.
네.
노용래 장군은 당시에 현역입니다. 나머지는 다 퇴역한 장군들이에요. 저기 성함들의 그 시점에서 유일하게 당시 현역 장군으로서 대표 노용래라고 해서 거기다 후원을 하죠.
네.
그런데 그 전시회, 당시에 그 DMZ 스토리전이라는 제목으로 전시회를 하는데 고려대학교 총장이었던 전 이기수 전 총장 이런 분들이 거기에 이 전시회 조직위원장 이런 걸 맡아요. 그리고 롯데 면세점 대표 이런 분들이 이제 그 대표를 맡아서 저 전시회 조직위원장을 맡아서 하는 큰 행사예요.
네.
거기에 장군들이 후원을 하는 거예요. 근데 노용래 장군이 대표로 이제 후원을 하죠. 2015년이니까 박근혜 정권이죠.
네.
네.
그때 그러면 왜 그때 이 전체 이 전시 기획을 하는 대표가 김충식.
그게 김충식이에요? 아, 씨, 미친다 나 진짜.
와.
그래서 그 김충식 씨가 주도해서 하는 행사에 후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저 장군들도 그렇지만 이런 조직위원장 하시는 분들 전체적으로 이거 베를린에서 들여오고 하는 부분들 이런 거 관련해서 정말 굉장한 사회적 명사들이 함께하고 있거든요.
와. 그 김충식이가 다 주도한 거예요?
그렇게 봐야죠, 기본적으로.
와, 이거 미치네.
그러니까 아까 이제 초두에 정말 이 별것 아닌 사람처럼 양평 시골에 그냥 어떤 그 지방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수준의 이런 사람이 전혀 아니었던 거죠.
음.
와.
뭐야, 이거?
3일 동안 하는 전시에 어마어마하게 후원들이 몰렸다고 당시 알려져 있습니다.
와, 여기에 또 노상원이 나온다는 사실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노상원과 그 관계가 이제 굉장히 오래된 관계라는 거를 저걸 통해서 금방 알 수 있죠.
네. 자, 그리고 요즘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통일교 관련 아닙니까?
네. 음. 네네.
아까 잠깐 스치듯 말씀하셨는데 김충식을 파면 또 통일교가 나온다고 했잖아.
네네.
실제로 통일교가 나오는 사례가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김충식이 그 정대택 사건 우리가 많이 다뤘잖아요.
네.
그 정대택 사건으로 최은순이도 뭐 아주 골치 아플 테니까 김충식이 정대택 사건도 통일교 사람을 보내가지고 정대택에게 통일교 사람을 보내요.
네. 예?
그래가지고 아우 대충 좀 이제 화해하고 끝내자 요렇게 아마 만들고 싶었나 봐, 김충식이가.
어. 어. 네. 예. 응?
그런데 정대택을 최은순이가 돈을 주기 싫어가지고 사기 미수로 고소를 했어요.
네.
그런데 이 정대택 선생님의 사기 미수건 재판 중에 그 통일교 관련한 이야기가 나오는 한 대목이 있습니다.
음.
그 대목을 문서를 좀 올려주시면 이 부분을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떠한 이제 정대택의 변호사가 이모 씨라고 하는 사람에게 질문을 하는 대목이에요.
좀 키워주세요.
예, 아, 잘 안 보입니까? 그럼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김충식은 통일교 일본국 책임자로 있으며 김충식의 가짜 도자기를 일본에 팔아주던 최일두를 정대택에게 소개시켜 주었는데 최일두 또한 김충식과 비슷한 사람이어서 아무런 진전이 없었지요. 라고 하자 이모 씨가 예, 제가 최일두를 잘 압니다. 라고 하는 한 대목이 있어요.
어.
자, 이 대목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통일교 일본국 이야기가 여기서 또 나옵니다.
아니, 요거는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교수님.
네. 그 최일두 씨는 이제 통일교의 일본 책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간에 김충식, 이게 이제 일반적인 경우에 그분을 김충식 씨가 만약에 통일교의 나름 거물이라든지 위에 헤드급이 아니라 그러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분을 일종의 중재하는 사람으로 내세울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을 중재하는 사람으로 내세우죠.
중재자를 통일교 사람으로 내세웁니다.
네네. 그러면 김충식 씨가 이제 그러면 통일교의 뭐냐라고 해서 한국 책임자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기도 하잖아요, 일설에. 근데 본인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거에 이제 최땡땡 국회의원 분이 있었어요. 그분 소개로 문선명 총재가 한국의 롯데호텔 쪽에 있을 때 잠시 인사한 관계일 뿐 본인은 통일교의 고위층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제 김충식이
아니, 그 김충식이 통일교의 고위인사가 나는 아니라고요?
예예, 실제로 송파에 있는 교회의 장로죠. <laughs> 이 외적으로.
아니, 김충식이랑
네네.
그 통일교 총재 문선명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 있어요?
찍은 사진이 있죠, 그죠? 예, 같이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아, 그 사진이 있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아마 지금 제가 드린 게 있을 거예요.
오. 사진이 있어.
예, 저 사진이 이제 그 호텔에서 잠시 만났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 장면 말고도 또 있는 게 문선명 총재가 앉아 있고 옆에서 마치 이제 비서가 하듯이 하는 자세로 있는 게 있고, 저 도자기는 제가 알기로 듣기로는 통일교에서 저 도자기를 보관하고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오. 아, 그래. 아.
네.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와.
그래서 이제 본인은 아무 관계라고 아니라고 했는데 이제 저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아, 뭔가 있나 보네.
자, 그러면 이 아까 최일두라는 사람이 이제 일본 내 통일교의 책임자로 알려져 있는데 그렇게 그럼 고위층을 어떻게 거간 일종의 중재자로 어떻게 활용하겠냔 말이에요.
그렇지. 거강권을 어떻게 활용해?
그러니까 앞뒤 그 말은 다 가짜다.
말이 안 되지.
그렇게 보면 이 사람이 이제 상당히 그 통일교에 뭔가 비중 있는 사람으로 보여진다라는 거고, 천리교 얘기는 이제 신명이라는 영화에 보면 나오지만 이태원 참사 때 왜 그 안에 천리교 그 뭐라 사제가 들어가서 이제 하는 게 장면이 나오잖아요.
깊이 관여돼 있다. 네. 예, 뭐 있었어요.
그러면 그 부분도 사실은 특검에 부탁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 사제, 천리교 사제가 왔다는 거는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그 당시에 폴리스 라인을 다 쳐놓고 막고 있었는데
네.
네.
어떻게 그 안에를 그 사람이 들어갔는지, 그걸 들어가게 해준 그 어떤 뭐 권력이면 권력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해준. 그렇겠죠.
네.
그걸 꼭 이 특검에서 좀 밝혀야 되겠다, 밝혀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출발은 조금 흔들렸지만 딱 골인 시키는 거 보니까 정말 잘했다.
예.
그러면 이제 남은 20일 동안 다 채워서 기소를 할 거냐, 아니면 중간에 조기 기소를 하고 수사의 속도를 높여서 한덕수를 비롯한 내란 이제 소위 말하는 주요 임무 종사자들을 다 이렇게 이제 골인시키는 과정으로 갈 거냐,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전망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예. 아마 제가 전망하기에는 소위 말하는 살라미 기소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윤의 혐의도 하나씩 하나씩 확실하게 확인된 부분부터 기소를 할 거고요. 왜냐하면 구속 기간의 문제도 있고, 윤은 워낙 잘못한 게 많아서 여러 가지 붙잡아 놓고 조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란 특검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저거 채해병 특검이나 김건희 특검에도 당연히 윤석열 조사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신병을 확보해놔야 되기 때문에 1년분의 구속기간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렇다면은 살라미 기소를 해서 윤을 압박하고 최대한 무너뜨리는 수사를 할 것이고, 또 그 과정에서 중간중간에 윤이 버팅길 때마다 주요 임무 종사자들, 그 다음에 그 쫄개들을 하나씩 하나씩 기소하면서 무너뜨릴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예, 계속 계속 언론에다가 보도거리를 아마 제공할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5개 혐의가 있는데 실제로 재판으로 넘기는 기소 단계에서는 5개가 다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까?
예. 아닙니다. 이거를 영장 발부 받은 혐의는 다 아마 포함이 될 거고요.
다 포함이 되고.
예, 이거 말고 많잖아요, 또.
예, 예.
지금 이제 외환 관련 부분, 예. 그다음에 군형법상의 지금 그 불법 전쟁 개시죄 뭐 이런 거에 대한 점까지 지금 검토가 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점들이 추가로 수사해야 될 부분들이 있고, 윤석열이 내란과 관련해서 벌인 여러 가지 행각 중에 지금 안가 멤버들한테 무슨 지시를 했느냐, 이런 것들은 지금 안 나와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리고 언제부터 무슨 의도를 가지고 누구랑 모여가지고 했느냐, 이런 것들은 이제 계속 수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뭐 보완 수사의 여지는 많죠.
2주를 다, 그러니까 20날, 20일을 다 채울 것 같습니까? 아니면 그 전에 기소를 이제 할 것 같습니까?
20일 동안에는 그 5개 부분에 대한 최대한의 보강을 위해서 할 것이고, 예.
보강을 최대한 해서 완벽하게 기소를 해서 가는 것이다.
그렇죠. 예. 그 20일 구속기간 다 채우고 기소하겠죠.
자, 이 질문도 아마 우리 방송에서 처음 최강욱 의원께 드리는 것 같은데, 자, 우리 주요 임무 종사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내란에 대해서는. 그런데 김건희의 위치는 주요 임무 종사자, 이것은 지휘 라인이 아니고 김건희를 공범으로 기소할 수 있느냐 없느냐.
네. 예.
왜냐하면 우리 추정에는 윤석열이 저런 짓을 하도록 지시를 했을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면 김용현과 예를 들어서 김건희는 실제로 내란 사건 수사에서 어떤 지위로 기소를 할 것이냐, 이것도 이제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그게 이제 형법 이론에 그 신분범의 공범 이게 있거든요. 신분범이라는 건 그 신분을 가진 사람만 그 죄로 처벌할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뇌물죄로 처벌할 수 있는 공무원뿐이잖아요.
예.
그러면 공무원의 부인은 공무원이 아니잖아요. 그럼 공무원의 부인이 뇌물을 받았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러면은 그게 공무원이 알았느냐 몰랐느냐에 따라 당연히 달라지긴 합니다만은 알았다고 했을 때는 당연히 뇌물죄의 공범이 되거든요.
네, 예.
왜냐하면 그 신분을 갖지 않은 사람도 그 신분에 해당한 사람과의 관계를 이용해서 서로 의사연락을 해가지고 함께 범행을 한 거는 당연히 신분범의 공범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내란죄의 경우에도 더더욱 내란 우두머리인 윤석열이 김건희와 어느 부분까지 어떻게 상의를 하고 어떻게 준비했느냐에 따라서 김건희는 내란 우두머리의 공범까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조금 전에 이제 말씀, 자, 이번에 이제 내란 사건 특검이 만들어졌을 때 실제로 이거는 김건희가 지시한 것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전제를 좀 하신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저도 뭐 그렇게 생각하고 강한 추정이죠.
네. 강한 추정이죠. 예. 네.
그러면 그게 구체적으로 내란의 공범이라고 하는 것은, 자, 김건희의 지시가 있을 수도 있다. 좀 더 심하게 얘기하면 윤석열이 이렇게 몰려서 최은순, 뭐, 저 김진우한테 다 이제 낙동강 오리알처럼 돼버리면 내가 한 거 아니다.
예.
나 지시받고 했다라고 고백을 한다면 그것은 명확하게 공범이라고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명확하게 이제 공범관계를 자백하는 거죠, 윤석열이.
예. 김용현은 어떻습니까? 김용현은 지금 이제 주요 종사자로 지금 현재는 분류가 되고 있습니까?
예. 예, 예. 김용현은 뭐 주요 임무 종사자인 게 당연하죠. 그러니까 우두머리는 당연히 될 수 없는 거고, 김용현은. 근데 김용현이 생각하는 자신의 미래가 뭐였을까요? 이 계엄을 준비하면서. 김용현은 아마 자기가 윤석열을 이은 다음 대통령이 되는 걸 꿈꿨을 겁니다. 본인의 계획에서는.
와, 근데 어떻게 그걸 아셨어요?
아니, 뻔하잖아요. 그간에 그것들이 육사 다니면서 봤던 게 있고, 과거의 계엄을 통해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가를 본인들이 나름 알고 있는 게 있는데, 근데 그거를 윤석열 다음을 생각한 사람이 자기들 입장에서는 자기가 제일 확실하다고 생각하면 다 각각 다 자기가 윤석열 다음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네.
김용현은 김용현대로 내가 이거를 다 설계하고 저기 한 주역이니까 내가 다음이다라고 생각했을 거고, 여인형은 여인형대로 내가 합동수사본부장으로서 전두환처럼 할 수 있다. 김용현 저거는 예전에 전두환이가 노재현 국방장관 넣어버리듯이 잡아 넣어버리면 된다. 비리도 많고 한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노상원은 노상원대로 사실은 노상원을 끌어들인 이유가 제가 보기에는 김용현이 그 여인형을 견제하기 위해서 했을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그 뭐 제2수사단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박선원 의원도 같은 말씀을 하시던데 하여튼 저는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고, 노상원은 노상원대로 자기가 다음이라고 생각했으니까 그 여러 가지 메모를 남긴 것 같고, 김건희는 김건희대로 야 니네 뭐야, 내가 다음이야, 내가 통일 대통령이야, 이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에 이제 특검의 구속영장 청구 내역에도 구체적으로 김용현이 무엇을 지휘했는지 이미 뭐 여러 이제 수사를 통해서도 드러난 바가 있는데, 최근에 제가 구체적인 증언으로 김용현이 무엇을 꿈꾸고 저 일을 획책했느냐.
아, 들으셨어요?
실제로 윤석열이 원탑으로 있는 게 아니고 김용현이 기획하고 김건희가 추인하는 상황에서 윤석열을 통해서 이게 내란이 이루어졌다라고 할 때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김용현의 그러면은 범죄자로서의 지위는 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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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주요 임무 종사자가 되느냐? 아니면 주범급으로 공동정범, 공범이 아니냐라고 이제 말씀하는 분이 있고 구체적으로 무엇을 했던지까지 이제 제가 들었던 적이 있는데 이제 그런 면에서 김용현의 지위가 공범이 되느냐, 김건희가 공범이냐 아니냐라는 이제 질문을 드리는 거고.
네.
자, 김용현은 어디까지 공범으로 가기는 좀 어렵습니까?
그러니까 우두머리의 공범이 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예, 예.
위치가 그래도 있으니까.
예.
근데 김건희의 비화폰이 그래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김건희가 김용현과 얼마나 통화를 했을까? 그다음에 노상원하고도 지금 연락을 한 것 같다는 거잖아요. 그럼 무슨 얘기를 했고 언제 했고 왜 했을까? 얼마나 자주 했을까? 이제 그런 점들이 하나씩 둘씩 드러나다 보면 그 사람들 간의 역학관계가 좀 밝혀질 수 있겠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김용현이 지금 왜 저렇게 비상계엄이나 내란을 일으키고 군사반란의 행위를 하면서도 충분하게 정보가 공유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실패해버렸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요거는 김용현이 지 혼자 다 먹으려고요. 딱 호루라기 불고 나면 그때부터 지휘를 하면 되는 것이지 비밀 누설에 대한 이런 것에 대한 우려보다는 이거 내 혼자 다 할 수 있다라고 해서 바깥에 있는 자연인인 노상원을 데리고 와서 작전을 다 세우고 있고 한꺼번에 밀고 가려고 했다는 게 하나.
네. 예.
두 번째는 김용현이 10시 30분에 12월 3일 10시 30분에 비상계엄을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었는데 이거는 또 김용현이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